안녕하세요. 전희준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역대상하 한눈에 보기입니다. 역대상하는 전체적으로 사무엘상하 그리고 열왕기상하와 같은 시대 같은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하는 한 영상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질문이 생기죠. 왜 비슷한 시대에 비슷한 이야기를 역대상하에서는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말씀을 들었던 청중들의 질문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하는 멸망 직후 포로 시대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 답을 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하신 것인가? 하나님보다 바벨론의 신이 더 강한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다! 너희들의 범죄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 것! 그것이 너희가 포로로 잡혀온 이유이다! 이것을 설명해주는 책입니다. 역대기는 포로시대 이후 귀환 공동체, 그러니까 좀 더 늦은 시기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 답을 해줍니다. 역대기의 기록에는 분열왕국 이후에 남유다의 이야기만 기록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포로에서 귀환한 이들이 남유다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갔다가 페르시아 시대에 귀환한 남유다인들, 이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우리는 포로에서 돌아오고 하나님의 성전도 건축했는데 우리는 왜 여전히 이렇게 이방인의 압제 속에서 힘들게 살아야 하는가? 다윗의 왕위를 영원하게 해주시겠다고 했던 하나님의 언약, 그의 후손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했던 하나님의 언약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이렇게 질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대기는 이렇게 대답해 줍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끝나지 않았다. 다윗 언약은 계속되고 있다. 이 주제를 강조하기 위해 역대기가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와 차이를 보이는 세 가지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긴 족보입니다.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해요. 구약 전체의 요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께서는 처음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계획하셨다. 그 계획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족보는 열두 지파를 모두 포함해요. 역대기의 기록은 남유다에 집중되어 있지만 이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모두를 대표하는 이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역대기는 다윗 왕조를 강조합니다. 특히 다윗 왕은 물론 부정적인 면도 살짝 기록되어 있긴 하지만 대체로 매우 긍정적인 왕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앞으로 장차 오실 다윗 언약의 정점, 메시아를 상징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예루살렘 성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메시아가 온 후에 건축하게 될 참된 성전을 내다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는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모두 함께 읽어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 세운 언약의 참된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역대기는 포로에서 귀환한 공동체에게 주어진 책이라고 했죠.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귀환할 수 있게 된 것일까요? 다음 이야기는 역대기의 마지막 두 절과 똑같은 내용의 두 절로 시작하는 에스라로 이어집니다.